한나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얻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데리고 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사무엘을 어, 주셨지만 한나는 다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렇게 귀하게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이 아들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한나는 하나님이 주신 이 선물인 사무엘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잘 양육한 다음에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렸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기도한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한나가 아뢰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찬양은 기쁨의 표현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기도로 아뢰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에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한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찬양이 바로 어, 기쁨이었습니다. 기쁨으로 그 찬양을 시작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한나에게 기쁨을 채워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을 구하셨기 때문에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한나의 이 찬양은 그가 사무엘을 낳았을 때에 부를 수 있는 찬양입니다. 오랫동안 아기를 낳지 못했던 한나가 아들을 낳았을 때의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건을 가만히 보면 이 사무엘을 낳은 지 몇 년이 흘렀습니다. 이미 사무엘이 젖을 떼고 부모의 품에서 떠나서 실로에 살아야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헤어지는 아픔이 있고 더 이상 곁에 두고 볼 수 없다는 슬픔의 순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나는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나는 사무엘을 양육한 지 몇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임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것이 큰 기쁨이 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할 때 다시 드리는 것은 큰 슬픔이 되고 아까운 마음이 들지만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이라고 생각할 때에 전혀 아깝지 않고 오히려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인용한 다윗의 고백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다윗은 하나님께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하기 위해서 백성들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장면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 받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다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그에게는 큰 기쁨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나에게도 이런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는 이 순간에도 그 기쁨은 여전했던 겁니다. 그 마음으로 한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기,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입술에 찬양을 잊어버렸다면 우리의 모습을 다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기쁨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가? 기쁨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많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놀라운 복들, 이런 것들을 내가 잊어버리지는 않았는지, 찬양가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받은 복을 우리가 세어볼 때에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 얼마나 많다는 것을 알고 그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찬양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이 땅덩어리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셨다. 하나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이라고 육 절에서 시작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서도 다시 올리기도, 올리기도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며 높이시기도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팔 절에서는 티끌에서 일으키시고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올리셔서 귀한 사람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셔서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의 응답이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난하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죽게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진 듯한 상황도 역시 없을 수가 없습니다.
한나는 이런, 이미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니 한나에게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자신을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나를 좀 건져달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낙심이 되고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많을 때 하나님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참된 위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힘을 주시고 또 우리의 생각지도 못했던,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위로해 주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또한 우리가 손해볼 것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당장 내게 손해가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찬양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마음 때문입니다. 그를 건져주셨던 하나님이 사무엘도 건져주실 것이며 자신에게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찬양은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주님께서, 주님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하늘에서 벼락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주님께서 땅 끝까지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구 절부터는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찬양은 한나 개인의 삶을 간섭하심으로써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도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자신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한나가 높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궁극, 궁극적인 그런 승리를 노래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자기 왕들에게 힘을 주시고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기도 하시고 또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높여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승리를 안겨주실 것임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의 찬양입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십 절에서 주님께서 주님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당신을 가리켜 모퉁이 돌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움에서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영원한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그분을 높이며 그분을, 그분의 승리를 선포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찬양은 기쁨의 표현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며 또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하는 것이라 하고 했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어려움이 있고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